라이프위버 기본 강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지로 돌아가서 H키를 누르고 영웅을 바꾼다. 뚜벅이 애들 발판으로 이 층 올려주기. 상대 궁턴에는 스킬을 아껴두고 카운터로 사용해주세요. 설정에서 상호작용으로 연꽃 단상 취소 활성화하면 단상을 편하게 부실 수 있습니다. 단상이 도착하기 직전에 점프를 하면 슛점을 할 수 있어요. 오리사 궁은 오리사 발 아래에 단상을 깔면 카운터 가능해요. 좁은 길목 길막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상대 방벽에 힐이 막힌다면 끌어치기로 피해서 힐을 줄 수 있어요. 힐 게이지를 채우고 좌클이나 장전을 하면 사라지지만 우클로 전환하거나 근접으로 캔슬하면 게이지를 남길 수 있어서 좋아요.
아니, 없어요.
항상 벽을 끼고 빼꼬미를 해주세요. 의문사를 줄일 수 있습니다. 팀 라위가 퍼블 당하면 진짜 딱밤 마려우니 조심하세요. Regroup 할 때 뚜벅이 애들 끌어와주기. 고손과 단상을 연계하면 더 안전하게 살릴 수 있어요. 기존 이동 회전 조작법 사용 활성화하시면 점프 없이 산들걸음을 사용할 수 있어요. 점프하면 위험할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위험하지 않은 선까지 화물을 열심히 밀어주세요. 근데 진짜 웬만하면 위버하지 마세요. 쉬운 만큼 고점도 낮습니다. 루시우 기본 강의 바로 시작합니다. 보통 특정 구간을 먹으려 이동할 때 이속, 구간을 먹고 싸울 때는 힐을 키는 게 정석이에요. 바닥에 보이는 원 범위 안에 힐, 이속이 들어가요. 사거리 안에 있어도 벽 뒤면 힐이 막힙니다. 볼륨업은 웬만하면 팀 피관리 힘들 때 힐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압도적으로 유리할 때 상대를 쫓거나 진짜 위험할 때는 이속으로도 사용합니다. 우클릭은 보통 도망가는 상대를 아군 쪽으로 밀어넣거나 진입하는 상대를 저지할 때 사용해요. 위에서 낙사각을 볼 때 앞으로 밀치는 것보다 구십 도 아래로 밀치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벽 탈 때 가속은 타고 있을 때가 아닌 타고 떨어지는 순간부터요. 그리고 벽 탈 때 시선에도 영향을 받아서 아래를 보면 위로 잘 못 올라가지만 위를 보고 타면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벽타기 가속은 점프를 멈추면 사라지지만 점프를 계속하면 어느 정도 유지가 돼요. 이런 일자형 벽은 타기 힘들고 이런 기역자형 코너가 타기 좋아요. 비트 쓰다 죽은 경험 다들 한두 번 있으시죠? 비트는 벽과 적 방벽에 막히는데 비트를 찍고 일 초 내로 벽이나 방벽을 넘어가면 비트를 줄 수 있어요. 이러면 비트를 쓰다 죽는 경우를 줄일 수 있습니다. 메르시 기본 강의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에이스 파악하기죠. 잘하는 아군을 빠르게 판단하고 전폭적으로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에이스 판독 완! 부활을 하면 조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몸을 숨겨주세요. 다만 너무 사거리 끝에서 부활을 하고 빼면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Shift, Control, E를 빠르게 누르면 요런 잡기술도 가능합니다. 발키리 때는 더욱 격렬히 움직이며 살려주세요. 팀 죽었다고 무지성 부활하지 마시고 상황을 잘 보고 하셔야 해요. 아군이 보이지 않을 때는 다른 아군을 이용해 갈 수도 있습니다. 공버프 기준은 맞는 시점이 아닌 발사 시점입니다. 수호천사 대상을 보고 있는 대상 우선시로 바꾸면 빨대를 꽂은 상태로 다른 대상에게 탈 수 있어요. 반대로 광선 대상 우선시로 바꾸면 빨대를 꽂아두고 어딜 보고 있어도 거기로 가져요. 입맛에 맞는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호천사를 탄 거리에 따라 짧게 혹은 길게 슈점을 할 수 있어요. 날아가는 중간에 Shift를 한 번 더 누르면 캔슬할 수도 있습니다. W 점프의 경우 보는 방향 어디로든 날아가고 S 점프를 누르면 뒤로도 가능합니다. 내가 메르시 강의를 찍는 날이 다 오네. 모이라 기본 강의 바로 시작합니다. 힐 게이지를 채울 때 우클릭을 꼭 누르지 말고 연타하시면 조금 더 빨리 모을 수 있어요. 소멸이 끝나기 직전 점프를 누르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상대 궁턴에 생각 없이 소멸을 빼지 마세요. 바로 궁 맞고 죽을 수 있어요. 아껴두다가 생존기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안전한 곳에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게 베스트예요. 앞으로 가는 척하면서 뒤로 빠지면 헷갈리게 할 수 있어요.
아니, 없어요.
좁은 공간에선 최대한 많이 머물 수 있게 던져주는 게 좋아요. 딜구슬도 벽을 이용하면 각이 없어도 넣을 수 있습니다. 천장과 바닥이 평평한 곳에선 구십 도 위나 아래를 보고 던지면 사라지기 전까지 맴돌아요. 공 중간에는 구슬을 던질 수 없기에 미리 던지고 사용하는 게 좋아요. 소멸은 중간에 사용 가능합니다. 요즘같이 뭉쳐 들어가는 메타의 모이라가 괜찮지 않냐 할 수도 있지만 진입 value 살리기엔 주노가, 들어가서 버티는 value 살리기엔 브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용하기 애매해요. 솔직히 안 쓰는 걸 추천드려요. 바티할 때 제일 중요한 힐딜 swap. 이래야 동일한 시간에 더 많은 딜 힐을 뽑을 수 있고 궁도 배로 빨리 채울 수 있습니다. 궁 타이밍은 상대가 궁을 써서 푸시할 때나
야, 개꿀, 야, 이거 뭐야, 이거.
특정 코너를 먹고 싶을 때 패시브를 이용해 높은 자리를 먹고 상대의 진입을 저지하기 위한 용도로도 사용합니다. 불사 대놓고 깔기보단 코너 뒤에 숨겨서 깔아주기, 빠른 포킬 콤보, 호그한테 끌리기 직전에 불사를 던져두면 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불사는 늦는 것보다 빠른 게 훨씬 나아요.
불사다.
딱 맞는 타이밍에 설치하는 게 베스트지만 그러다 추모불사 날아오면 진짜 딱밤 마려우니 일찍 써. 아무래도 에임이 필요한 힐러다 보니 에임 연습도 아주 중요합니다. 다른 영웅 강의가 궁금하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브리기테 운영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둠피, 에코, 겐지. 나는 아나 지키기만 하면 되는 조합이네.
상대 진입 힘들게 사이드 꽉 막아주기,
우리 아나 살려.
쿠키 잊지 말고 주면서 싸우기,
쿠키 주면서 무조건 방패로 빡! 방패로 시켜. 아나 지키기 모두 on. 쿠키 하나는 아나를 위해 남겨두고.
방패로 삼 인칭 시야 활용하기.
저 들키면 죽는데. 이거 갈게요 그냥. 좋아요. 두세 달 만에 복귀를 했다. 힐러를 추천해달라. 두세 달 전에 하던 거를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메타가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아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저기 먹으면 되겠다.
한타 전에 미리 좋은 자리 먹어두기. 나노는 웬만하면 선템포가 좋습니다.
원시로 근데 세게 들어가겠다. 그러면 살짝 앞으로 당겨줄까? 아이고 아이고 비비다 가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맞았는데 안전하죠. 이거 빼면서 궁으로 역템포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상황 체크하고 궁 사용 여부 결정하기. 언제나 벽을 껴야 궁을 피하기 좋습니다.
무조건 힐 챙겨주시고. 일, 이 시그마 펄스 빠졌고요. 그럼 밥이랑 비냉 있죠? 이제 밥 재워야 되니까 수면총 아껴주고 비냉은 잘 숨고. 어, 무조건 살려야 되고 무조건 살려야 되고. 가라 자리야. 힐 밴 넣어주고 재워주고 잡아주고. 우리 자리야 살려야 돼. 무조건 자리야 살려.
이번에 불이 한 발씩.
줌은 가능한 최대한 적게 하기. 보고 싶은 영웅 강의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리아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태양석은 남에 의해 부서지면 쿨이 길지만 그 전에 재설치하면 쿨이 짧아요. 이를 이용해서 포탑 위치를 계속 바꿔주셔야 해요. 진입 시엔 앞으로, 앞에서 대치하다가 뒤로 빠질 때는 뒤에다가
나랑 밀자.
딜러랑 같이 사이드 밀기.
힐 빠졌고.
태양석으로 여러 스킬을 막을 수 있으니 급할 때 사용해보세요. 코너, 벽 뒤에 태양석 설치하기.
와봐. 와보라고. 와보라고. 유도 반. 파라원. 파라컷. 위도컷. 이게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일리아리가 경쟁전 깡패이기에 에임에 자신 있고 팀이 이상할 때는 본인이 다 따면서 이길 수 있는 킬러입니다. 상대가 나올 공간에 우클 poking. 가장 중요하지만 많이들 까먹는 조화 부조화 꼭 달고 싸우기. 저도 종종 까먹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해요. 킬각을 볼 때는 위도우처럼 딜각을 계속 옮겨주셔야 해요. 그래야 킬각이 더 잘 나옵니다. 거리댐감이 없어서 원거리 poking에 유리합니다.
올롤롤롤롤롤.
마트레전 할 때 조화만 달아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군한테 조화 달고 사이드 푸시하기. 이동기가 없기에 좋은 자리 미리 먹어두기. 발소리가 나지 않는 몇 없는 영웅이기에 암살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우클 차징 소리가 나긴 하는데 알아차리기 쉽지 않습니다. 위도 위치를 먼저 파악했다면 한 번만 암살 시도를 해봐도 좋아요. 내가 캐리해야 하는 판에는 과감하게 암살 시도하러 다니는 것도 좋습니다. 초월을 쓸 때는 조화 부조화를 달고 쓰면 좋아요. 달고 안 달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초월 끝나기 전에 안전한 곳에 가주면 좋아요. 참고로 호빵 같은 방벽에 갈리면 힐이 안 들어가니 주의해주세요. 다른 영웅 강의가 궁금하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컷! 하이퍼링은 깔 때와 통과할 때 이속이 증가합니다. 글라이딩은 수평 이동만 가능하지만 벽에 비비면 조금 올라가져요. 하이퍼링 사용 방법은 몇 가지 있어요. 첫째, 진입할 때 링 깔아주기. 둘째, 도망갈 때 깔아주기. 셋째, 아군 궁 이니쉬 도와주기. 링 지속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진입하는 통로에 미리 링 깔아두고 진입할 때 펄사어뢰 쏴주면 됩니다. 치명상일 때는 어뢰 쓰지 마시고 좌클만 하셔야 해요. 복귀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선 shift, 끝나면 하이퍼링, 이속 끝나면 또 shift cool이 돕니다. 궁에 일 분마다 차는 뭉친 캐릭이기 때문에 한타 이니시용으로 쓰기에 딱 좋아요. 궁을 쓰자마자 화면을 돌리면 뒤에 깔려요. 앞에 깔고 싶다면 살짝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야, 주노 딜량이 이상한데?
알고 싶은 다른 강의가 있다면 댓글을
뭐야?
뭐야?
남겨주세요.
이상해.
따라잡힐 뻔했는데?
키리코 기본 강의 빠르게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키리코는 사이드에서 살아야 돼요. 그러다 누군가 위험해지면 순보로 도망가면 그만. 서브딜러랑 같이 사이드 돌기.
단, 사이드를 돌다가 상대가 더 많거나 힘든 상대를 만나면 포기하시는 게 좋아요. 상대 궁턴에 정화 아껴두기. 순보가 있기에 화물 밀기에도 좋습니다. 궁 타이밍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던데 상대가 빠지기 힘들 때나 특정 구간을 먹고 싶을 때 상대 궁의 맞공으로 많이 사용해요. 에임에 자신이 있다면 암살도 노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heal deal swap하며 많이 쏘는데 그 이유가 힐만 누르는 속도와 힐 사이에 딜을 섞어도 속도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러쉬 조합일 때는 사이드가 아닌 본대, 탱커 뒤에서 heal deal swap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십이 시즌 체력 너프 패치 이후로 이백이십오 체력은 헤드 두 방이 나니 킬 내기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다들 에임 연습 화이팅!